내게 언제 나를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청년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서울 근교 여행지 포천이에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곳은 포천맛집 축석장어랜드입니다. 이곳은 백 퍼센트 국내산 최상급 자포니카 풍천장어만 취급하는 곳으로 숯불에 구운 담백한 맛의 장어구이를 즐길 수 있어요. 축석장어랜드 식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대체적으로 식당 규모가 매우 크고 쾌적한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포천 장어집 중에서 유일하게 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넓고 편리한 주차장과 함께 자체 픽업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럼 영맨과 함께 축석장어랜드로 고고고! 매장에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장어 판매대입니다. 축석장어랜드의 장어는 무게 단위별로 가격표가 붙어있어 이곳에서 주문하고 지정된 자리에 착석하면 돼요. 그리고 상차림과 추가 메뉴는 나갈 때 추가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매장 한편에는 쌈채소와 반찬 셀프바가 있어요. 셀프바는 거의 쌈밥 전문점 수준으로 다양하고 신선한 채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반찬과 야채를 맛볼 수 있으니 정말 행복했어요. 이게 정말 실화냐? 그리고 자리에 착석하고 기본적인 테이블이 세팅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콩나물 무침, 돈나물 초장 무침, 대파김치, 고추 무침, 생강채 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곳의 상징인 숯불화로가 등판했습니다. 장어는 참숯에 구워 먹어야 제맛으로 축석 장어랜드는 국내산 참숯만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장어가 두두 등장! 이곳의 특징은 장어가 초벌구이가 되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차별화된 초벌구이를 통해 장어의 육즙을 완벽하게 잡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대로 된 숯불장어 구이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 짱짱짱! 장어를 숯불 위에 올려놓고 먹기 좋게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장어 크기가 매우 커서 깜놀했는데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장어의 비주얼이 역대급이었습니다. 또한 장어 익는 냄새가 영맨의 위를 계속 자극했어요. 특히 장어를 다 구워주고 잘라주는 서비스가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숯불 장어구이를 한 입에 쏙! 장어는 숯불로 구워 더욱 담백하고 고소해요. 그리고 장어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며 몸이 쇠약할 때 먹는 보약과 같은 음식입니다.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요. 그리고 오늘의 필살기 더덕구이가 두두 등장! 이곳의 더덕구이는 국내산 더덕을 깔끔하게 손질한 뒤 특제 양념이 골고루 배어들도록 두들겨 얇게 펴준 게 특징입니다. 더덕구이는 향긋한 더덕향과 아삭한 식감으로 말로 표현할 수 없었으며 영양 또한 매우 풍부해요. 더덕과 장어구이를 함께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더덕의 쌉싸래한 풍미와 매콤달콤한 양념으로 인해서 장어 특유의 비린내를 모두 다 잡아줘요. 한입 베어물면 아삭한 식감이 먼저, 씹으면 씹을수록 진한 향이 올라옵니다. 완전 대박!
그리고 후식으로 물냉면을 주문했습니다. 달아난 입맛도 되돌리는 시원한 물냉면으로 탱탱하고 쫄깃한 면발이 매우 매력적인 메뉴예요. 육수는 시원하고 담백하니 완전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장어탕이 나왔어요. 뭉근하게 끓여낸 장어탕으로 장어를 푹 곤 후에 채로 곱게 거르기 때문에 장어의 형체가 남지 않고 국물 속으로 듬뿍 녹아들어 있습니다. 깊고 구수한 풍미가 매우 일품이었어요.
쭈빼기.
좋다 좋아! 오늘도 정말 푸짐하게 잘 먹었네요. 장어는 스태미나 요리의 상징으로 맛도 좋고 몸에도 좋습니다. 숯불 장어구이가 먹고 싶다면 포천맛집 축석장어랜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자포니카 풍천장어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